C'est ça l'amour, mm, le grand amour, l'amour qui fait chanter la vie. Là dans tes bras, mm, je sais déjà.
아마 이 사진, 이 영상은 요거는 많이 볼 거예요, 요거. <laughs> 음. 요거 이 Festive Work 치면 이런 영상이 많이 보일 거예요. <laughs> 자, 여기 한번 가드 요거 요거 어. When it will finish this one?
No, wala pa. No finish.
When when this one will finish? I heard December.
You should.
December this one can finish this area.
Exactly.
어, cause uh, according to them, they said it will finish this this only this area can be finished by December.
Yeah.
음, possible? 어. 안녕. Tapos na? Way pa? <laughs> 야, 자, 여기 저 항상 매일 매주 오는데요. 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제 목소리가 잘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야, 그래도 이쪽 부분은 이제 좀 끝났는지 좀 철거를 했습니다. 그쵸? 음, 여기 이렇게 원래 처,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철거를 해가지고 여기 안 보였는데 지금 어느 정도 오토바이 지나간다. 어느 정도 철거를 했고, 음, 윤곽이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이야, 응? 오, 드디어 여기 철거를 했으니까 조만간 되지 않을까. 예. 십이월 안에는 뭐 여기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겁나 열심히 공사하는구만 그냥. 예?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해. 야, 그래도 이렇게 윤곽이 보이니까 좋네요. 아, 어, 저, 저기 안들한테 물어봐야겠다. Sir, when, ma'am, when this one will finish? You don't know? This one, when this one will finish? You don't know? 아, 오케이. 알 리가 없지, 쟤네들이. 어. <laughs> No. <laughs> 열심히 페인트도 칠한다. 아, 페인트 칠하고. 하여튼 제가 보는 항상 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저도 몰라요, 언제 끝날지. 예. 지들이 공사 마무리 되면 진짜 알아서 끝나겠지. 예. 제가 보는 이, 이, 역, 이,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여기는 십이월에는 그래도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세인트 호너는 세인트 호너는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어, 저쪽은 이제 페인트를 칠하기 시작했는데, 어, 저건 한 내년 한 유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세인트 도미닉은. 여기는 세인트 호너, 저쪽은 세인트 도미닉. 그래도 세인트 도미닉도 저렇게 페인트를 칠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래서 페인트 칠하기 시작했고, 총 세인트 호너도 삼 동이거든요. 일 동, 이 동, 삼 동 이렇게 세 개 건물처럼 보이는데, 세인트 호너 중에 첫 번째 건물을 이렇게 페인트를 칠하고 이제 진행하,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세 번째도 이제 페인트를 칠하게, 어, 칠하겠죠. 그러면 대충 이제 뭐 외관하고 내관하면 뭐, 어, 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 이제 구색은 지금 갖춰주는, 갖춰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면은 겁나 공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와, 근데 여기, 여기 보이세요 이제? 어? 드디어 이렇게, 어, 수영장, 어, 여기가 수영장인데 이 수영장에서 이게 바라볼 수 있는 뭔가, 어? 투명한 유리창이 이렇게 있네요. 와. 아, 저기 왜 맨날 여기 영상 찍냐고요? 또 영상을 찍냐고요? 아이, 여기다 투자했으니까 영상을 찍지. 어, 나 여기다 몰빵한 사람입니다. 예. 여기에 콘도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저의 관심사는, 예, 이 콘도예요, 콘도. 예. 이 콘도가 잘 돼서 마무리가 돼야만 또 제가 열심히 투자한 보람이 있겠죠. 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도 여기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 어, 와, 거의 뭐 이 정도 이렇게 되었으니까 막 뭐 어느 정도 이제 뭐 윤곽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이게 층수 올라갈 때는 뭐 그냥 지어지는가 보다 어쩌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 모습들을 보니까, 예, 뭔가 이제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야, 예쁘다 근데. 어? 음. 예쁘죠? 와, 예쁘다 예쁘다. 이제 어느 정도 저기, 저기서부터 쭉 이거 다 철거를 할 것 같네 보니까. 예, 철거를 하면서 이쪽 부분 이제 마무리가 되면 어느 정도 쭉 윤곽이 나올 것 같고, 끝나고 되, 끝나게 되면 이제 내부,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내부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쨌든 여기는 무조건 십이월에 끝난다 봅니다. 어, 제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뭐 틀리면 어때? 뭐, 뭐 모르겠어요. 한국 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아니 계약 기간에 무조건 맞춰야 되지 않냐, 어째야 되냐 그러겠지만, 또 필리핀은 또 생각보다 또 그런 게 잘 안 됩니다. 그냥 건물 완성하는 거에 따라서 시간이 좀 delay 되거나 그러면 또 delay 된다 뭐 한다 이제 그런 좀 그런 부분도 있어가지고, 예, 저희 마음대로 막 그렇게 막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어쨌든 저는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잔금 납부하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 가지고 오히려 지연이 돼서 저한테는 좀, 어, 어느 정도 시간을 벌을 수 있어서 좀 좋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물론 뭐 돈 있는 양반들이야 뭐 빨리 내고 빨리 진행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랬습니다. 예, 이게 뭐 한두 푼이 아닌 또, 어, 콘도라서. 음. 자, 이렇게 지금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저는 육 개월 정도 바라보고 또 여기 어떻게 하면 예쁘게 꾸밀지 준비를 한번 좀 해봐야겠네요. 자, 나의 두 번째 투자처 잘 됐으면 좋겠다. 화이팅이다, 화이팅. 야우. 루비, 루비. 음, 루비 산책 나왔어. 아이고, 이 새끼 그냥, 어? 아이고, 우리 지멜이 그냥, 어? 산책시켰다, 이 새끼. <laughs> 하이하이하이하이, 루비, 루비. <laughs> 루비 어렸을 때 보고 그냥 산책 나오니까 좋네, 루비. <laughs> 아이고, 새끼 그냥. 응, 맨날 감옥에 갇혀 있어가지고 그냥 감옥에만 있는데, 응? 아이고, 참. 우리 저기 집에 사는 루비인데 제가 이사한 이후에 신경을 쓰지 못해가지고 맨날 여기 제 집에 그 개 집에만 갇혀 있는 상황인데 오늘 이렇게 산책을 이렇게 나왔나 보네요. 음, 참. 어째 저기 맨날 갇혀 있어가지고 평생 애기도 못 나보고. 아이고, 참 너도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고생이다. 나 때문에 미안하다, 루비야. 에휴, 에휴.